<clears throat> 신기한 거 보여줄까? One last game. One last game. 다이아몬드 턱걸이, 다이아몬드의 턱걸이. 턱걸이라고 해야 되나? 다이아몬드의 문턱걸이? 아니, 문턱걸이는 절대 아닌 것 같고 턱걸이? 근데 턱걸이라고 한다 아니야? 영어로는 I'm at diamond's doorstep. 문 앞. 그러면 다이아몬드 문 앞? 아니, 근데 그런 말은 없는 것 같은데. 그런 말은 한국에서 살면서 들어본 적이 없는 거. 그냥 턱걸이? 그냥 검색하면 안 됨? 근데 뭐라고 <laughs> 검색해야 됨 이걸? 턱걸이? 챗 GPT한테 물어봐 그러면. 챗 GPT한테 뭘 어떻게 물어봐야 돼 이걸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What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오케이. 오케이. 이제 진짜 찐막임. 진짜로 마지막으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마지막 여행. 말 왜 이렇게 빨리 함? 몰라. 아쉽게 된 거예요. 에? 잘하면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. 그냥 네 스스로 죽은 거임 그냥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이렇게라도 해줘야지 뭐.
난 연약한 꽃.
이거 뭐임? 아이. 나 그럼 내가 미니언 다 먹었네.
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봤음? Oh my god. 나 미쳤음 아니면 뭐임? 그냥 죽어라 님.
처치했습니다.
님 죽어라 그냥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Top이 좀 문제이긴 한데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. 오케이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나 근데 나 롤 하기 싫음. 그냥. <laughs> 이게 뭔데 근데? 탈주 아니면 팀 겟. 아, <laughs> 아, 나 슬슬 정신 나갈 것 같은 근데. 아, 그냥 이 정도면 그냥 웃기지도 않음. 이기면 탈주, 이기면 탈주, 이기면 탈주, 이기면. 근데 아까 탈주 안에 승률 37%였음. 총 8게임 해서 37%. 저 정도면 그냥 패작이 맞음. 핑와 뭐? 핑 아니 왜 근데 누가 핑와를 저기에 박음? 핑와 맞음. 내가 아까 분명히 본 핑와였음. 일단 나 위치 들키긴 했으니까 일단 이 앞에서 알짱거리다가 어차피 우리 징크스라 가지고 라인 확실히 더 빠르게 밀긴 해. 오케이, 나한테 오케이. 일단 이렇게 하고 우리 간다고 핑 찍고. 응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이긴 해. 내가 맞아주고 Q 쓰고. 오케이, 징크스 살짝 빠져야 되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
처치했습니다.
아, 쉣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이게 탐켄치인가? 야, 그냥 포션 팔고 이거나 사. 나쁘지 않은데? 야, 방금 다 죽였잖아. 징크스 살고. 그리고 얘는 풀 썼고. 야, 렙 2인데 얘. 어? 먼저 들어가, 먼저 들어가. 오케이. 1, 2, 3. 죽여. 오케이. 오케이. 여기에서 이제 내기하자, 여러분. 여기에서 쉔이 탈출할까 말까. <laughs> 쉔 탈출할 것 같지 않음, 근데. 살짝. 그리고 여기는 와드는 아닌 것 같거든. 나 이쪽으로 다시 들어가면서 우리 한번 더 싸워보면. 와드는 맞긴 하네, 근데. 오케이. 오케이. 내가 맞고. 오케이. 잡았고. 그럼 빠지면 되고.
학살 중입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Nice, nice, nice. 쉔님 멘탈만 살짝만 잡으면, 내가 미니언 먹은 건 살짝 에바긴 했음. 살짝만 멘탈 잡으면 얼마나. 어, 오케이, what the fuck. 근데 내 저번 판 탈출자 만나가지고 LP가 내 점수 살짝 경감은 생기긴 했거든. 그래서 10이었으니까 이 판 이겨서 20점 받잖아. 그럼 나 다이아야. 근데 만약 못 받잖아? 그러면 좀 더 해야 돼. 이거 그냥 들어가자.
예, 미안. 내가 잡는 거 아닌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근데 뭐 쟤네가 무리했잖아. 그럼 죽어야지. 내 잘못임? 오케이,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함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러면 그래, 이거 밀고 <laughs> 여기에서 계속 있어도 되긴 함. 오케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? 킬초라고 생각하자. 오케이. 어어, 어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Oh no.
제압되었습니다.
Minion만 어떻게 했으면 됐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니 뭔데? 잘 가라. 가는 중. 맞추긴 했는데. 1, 2, 3, 오케이. 100원 좀. 100원. 아, 여기 와드구나. 나 죽음. 아, 난 죽음.
학생 중입니다.
오케이. 얘 뭔데? 그냥 싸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싸워라. Oh my god. <laughs> Oh my, 뭔데? Oh my god. 그냥 무시해도 돼.
포탑을 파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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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얘는 근데 왜 나한테 그러?
전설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근데 쟤네 억제기 까서 역전할 만 하긴 하거든. 진짜로. 근데 이미 지금 오케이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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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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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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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. 아, 아기 새 찰박이 젠장 젠장 G fucking G. 잘 가리.